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32장 20절에서 31절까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이 한국 교회는 예배를 참 많이 드립니다. 그 가운데 이 다른 나라에는 없는 대표적인 예배가 두 개가 있죠. 그 중에 하나는 이 새벽 예배입니다. 새벽 예배는 언제부터 왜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정확하게 역사적인 기원을 찾아보지는 않았지만요. 아마도 이 새벽마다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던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에서 착안해서 시작하게 되었을 거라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만 있는 또 하나의 예배가 이 금요 철야입니다. 요즘은 이 금요 철야까지 하는 교회들이 많지 않지만요.
거의 한 10여 년 전만 해도 대부분의 교회들이 금요철야를 혹은 밤을 새지는 않더라도 이 심야 기도회를 늦게까지 기도회를 했었습니다. 이 금요철야 혹은 심야 기도회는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추측하기로 아마도 이 야곱에게서 착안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창세기 32장을 보시면 야곱이 밤새 하나님과 씨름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다는 것을 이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이 밤새 기도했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야곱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려서 밤새 씨름을 했을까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그 이유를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 야곱은 어릴 때 형에게 큰 사기를 쳤었죠. 그리고는 자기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쳐서 정착하고 살면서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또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잘 살고 있는 야곱에게 이 하나님께서 이 날벼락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야곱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신 거죠. 이 에서가 있는 고향으로. 자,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고는 있는데 이 형에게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형이 자기를 죽일까 봐 이 안절부절 전전긍긍 이 너무 걱정이 돼서 지금 야곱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야곱의 형 에서에 대해서도 잘 아실 텐데요. 이 에서는 힘이 세고 또 사냥을 즐겨했던 이 정말 상남자였습니다. 자, 하지만 에서도 에서지만 이 야곱이 어릴 때 이 형에게 한 잘못이 또 워낙 크기도 큽니다. 사냥하고 돌아와서 이 배가 너무 고픈 형에게 이 동생으로서 밥 한 그릇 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야곱은 그냥 주지 않았습니다. 이 에서에게 장자권과 바꾸자는 그런 요구를 하죠. 물론 장자권을 가볍게 여긴 이 에서의 잘못도 크지만 그걸 가지고 밥이랑 바꿀 생각을 한 이 야곱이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더 나쁜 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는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 형 에서로 야곱이 변장을 하고 아버지로부터 이 장자의 축복을 실제로 받습니다. 이 장자만이 받을 수 있는 이 축복이라는 것은 그냥 이 덕담이 아니에요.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었어요. 이 구약 시대에는 실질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실제적인 그러한 축복이었죠. 성공적으로 아버지를 속였고요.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된 그 사실을 이제 에서가 알게 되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 야곱을 당장 죽이겠다고 이 에서가 막 날뛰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이 엄마 리브가가 이 자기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이 야곱을 자기의 오빠 이 라반의 집으로 보냈죠.
자, 그리고 나서 시간이 많이 지났고요. 이 야곱이 11번째 아들인 이 요셉을 얻게 된 후에 어느 날 이 하나님께서 라반의 집을 떠나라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이 야곱이 자기의 가족들과 재산을 챙겨서 집을 떠납니다. 자, 그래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인 창세기 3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야곱은 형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선물을 많이 준비했어요. 온갖 예물과 가축들을 준비를 했죠. 이 선물 공세를 하려는 거죠. 자, 그런데도 이 마음이 영 놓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 끙끙 앓면서 이 철야 기도를 시작을 하죠. 24절에서 28절을 보니까요, 그가 밤새 하나님과 씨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냅니다. 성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하나님이 네가 이겼어 인정을 하세요. 그러면서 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시죠. 자, 그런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는데 사람이 이겼습니다. 이 야곱이 아무리 죽기 살기로 매달렸다고 해도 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진다는 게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죠. 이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야곱이 최선을 다한 것은 사실이겠지만 과연 하나님도 최선을 다해서 싸우셨을까요? 있는 힘을 다해 씨름을 하셨을까요? 사실은 이 하나님이 져주신 거죠. 유치원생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아빠에게 씨름하자고 했다고 정말 사력을 다해서 내가 저놈한테 절대 안 질 거야 하고 죽을 힘에서 다해서 씨름하는 그런 아버지가 있을까요? 이 뭔가 선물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 구실을 만들어 주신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야곱이 이겼습니다. 하나님이 져주셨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주신 선물이 이게 또 참 그렇습니다. 25절을 보니까요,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만들었어요. 그 외에는 특별한 뭐 선물이 없어요. 축복이 없어요. 자, 만왕의 왕이요, 이 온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게 웬 심술일까요? 졌다고 다리를 그렇게. 자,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는데 선물을 받아도 정말 엄청난 선물을 받아야 정상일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장애를 얻게 되었다. 자, 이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성경의 오늘 본문 다음 구절을 보시면 그 선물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33장 1절에서 4절 한번 보시면요, 야곱이 드디어 에서를 만났습니다. 3절을 보니까요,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자, 그랬더니 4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에서가 달려와서 맞이하여 안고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자, 이 야곱은 에서가 자기를 죽일까 봐 밤새 걱정하고 기도했습니다. 씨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서도요, 자기 부하를 400명이나 데려왔어요. 자, 그걸 보면 이 에서도 야곱과 그의 일행들을 공격할, 죽일 작정을 하고 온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에서는 달려가서 야곱을 맞이하고 안고 입맞추고 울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이 하나님과 씨름에서 야곱이 얻게 된 선물, 바로 이 다리를 절게 된 것 때문입니다. 자, 에서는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에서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자기에게 정말 대박 사기를 치고 도망친 죽이고 싶은 동생 야곱을 다시 만났습니다. 결국 다시 만났어요. 자, 그런데 막상 만나서 보니까 이 야곱의 모습을 봤더니 얘가 상태가 안 좋아요. 자기에게 7번 절하면서 다가오는데 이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으니 그의 상태가 어땠을까요? 간절히 몸을 숙여서 절하고 또 일어날 때도 그냥 못 일어나요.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일어나서는 또 절뚝 절뚝 다가오죠. 그리고 또 간신히 몸을 숙여서 절하고 또 힘겹게 일어나서 또 절뚝 절뚝. 자, 이렇게 하기를 7번. 자, 야곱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에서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이고 저놈, 형을 속여가면서 그렇게 축복을 받고 집을 나갔으면 어디 가서 잘 살기라도 할 것이지 다리가 왜 저래? 이 불쌍한 내 동생, 누가 내 동생을 저렇게 만들었어? 이런 생각이 안쓰럽고 측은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혹시 동생 있는 분들은 이게 어떤 마음인지 아실 거예요. 내가 이 밤새 막 레포트를 열심히 썼는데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눈 붙인 사이에 돌아와 보니까 이 동생 녀석이 컴퓨터를 만진 거야. 저장도 안 한 내 문서를 그냥 끄고 그래서 다 날려가 버리고, 그리고 나서 혼날까 봐 도망을 친 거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일단 뭐 혈압이 오르죠. 그리고 나서 이놈 어디 들어오기만 해봐라. 죽었어. 자, 그러면서 이를 갈고 있는데, 그런데 이 도망쳤던 동생이 집에 돌아왔는데 밖에서 누구한테 맞은 거예요. 가지고 막 코피를 흘리고 어디 터져 있고 막 울면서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 이놈의 자식 천벌을 받았구나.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구나. 뭐 이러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아무리 미운 동생이어도 내 동생 너 왜 이래? 너 누가 이랬어? 괜찮아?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정상이거든요. 그 안쓰러움과 동정심으로 인해서 이 과거의 감정, 동생이 잘못했던 것들이 스르르 녹아 없어져 버리는 게 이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기도로 결판을 보고요, 이겨서 장애를 얻게 되었지만 그로 인해서 그는 생명을 건지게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또한 이 에서와의 화해 그리고 용서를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이 다리를 다친 것은 안타깝지만 그에 비해 너무 큰 선물을 이 야곱은 실제로 받은 거예요. 세상에 어떤 사람도 살다 보면 이 야곱 같은 어려움을 한두 번은 겪기 마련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있다면, 혹시 앞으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이 야곱처럼 한번 끝까지 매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은 뭐 큰 어려움이 없다 하더라도 내 삶을 좀 바꿔보고 싶다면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면, 그렇다면 역시 야곱처럼 한번 끝장을 보는 그런 기도를 드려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아버지를 믿고 달려드는 자녀에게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으십니다. 분명히 져주시는 그러한 아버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혹은 이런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았는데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나의 삶이 내가 기대했던 것, 내가 기도했던 것과 너무 달라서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정말 야곱처럼 죽기 살기로 기도했는데, 그런데 기도의 응답이 내 기대와 너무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야곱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이 하나님께서 야곱을 정말 이 슈퍼맨으로 만들어 주셔도 그래도 불안할 판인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에게 장애를 주셨죠. 자, 그런데 그 장애가 결국 그의 생명을 건졌습니다. 우리 삶의 결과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그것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면, 그렇다면 내 기대와 다른 결과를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짜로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는, 기도하지 않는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이죠.
어려움이 없는 인생을 사는 것도 물론 복입니다. 그렇지만 혹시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그 어려움을 오히려 우리가 기도하게 하는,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는 그러한 동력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계기로 만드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